유튜브를 하루에 수십 강씩 열심히 걸을 때나 잘 때나 뭐 설거지할 때나 계속 듣는데 약간 스승님 말씀이 조금 느린 편도 있고 제가 성격이 급한 편이에요. 그래서 조금 일 점 오 배 속도, 이 배 속도 막 이렇게 빨리 해서 빨리빨리 듣고 제가 더 관심 있는 거는 조금 일 배속으로 듣고 이렇게 해서 많이 많이 다독을 하고 있는데 그럴 경우에 마음 공부에 조금 덜 수양이 되는지. <laughs> 그리고 하나는 스승님께서 원래 말씀이 좀 천천히 하시고 자상하신지 아니면 수량을 하시면서 천천히 하셔서 하시는 건지 <laughs> 궁금합니다.
마지막 답부터 드리면, 원래 이제 천성이 제가 조금 느린 면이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다고 해서 말을 빨리 할 줄 모르는 건 아닙니다. 어, 제가 이, 이 뭐라고 할까, 스피드를 내면 또 엄청나게 스피드를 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저랑 산을 타본 분도 있고 안 타본 분도 있는데, 제가 딱 이렇게 마음 먹고 등산을 하면 여러분들 두 배 이상 속도를 냅니다. 아, 그리고 또 말도 내가 빨리 딱 하려고 마음 먹으면 정말 빨리빨리 할 수 있어요. 근데 원래 천성은 약간 느린 편이에요. <laughs> 제가 그 답부터 먼저 드리고, 좀 전에 그, 어, 마음이 급해서 강의를 두 배 속도, 또 때로는 세 배 속도로 듣는다고 하셨죠. 근데 그건 절대 바르지 않습니다. 그건 공부라기보단 내가 한마디 정보를 알려는 욕심에 불과해요. 공부 개념이 아니고 내가 빨리빨리 시간을 아껴서 빨리빨리 들어서 몇 가지 정보만 내가 알겠다는 욕심이지 마음 공부는 아닙니다. 여러분이 강의를 들을 때는 세 가지가 있어요. 강의를 들을 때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 소리를 들으면서 내가 에너지를 얻는 기운이 있고, 두 번째, 그 뜻을 음미하면서 깨달음을 얻는 기운이 있고, 세 번째, 이 강의가 나랑 영혼적으로 호흡을 하면서 내 탁한 기운을 다스려주는 작용을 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소리를 들으면서 소리 기운이 전달되고 또 그 내용을 음미하면서 깨달음을 주고 또 이 소리와 음미가 내 영혼 속에 전달되어서 내 탁한 기운을 다스려주는 작용을 하고 있다. 근데 내가 열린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천천히 침착하게 음미하면서 강의를 들을 때 강의, 강의가 진정 와닿게 되고 내 것이 되고 깨달음을 주지, 급한 마음에 건너뛰기로 듣는 분도 있어. 알죠? 좀 듣다 건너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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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건너뛰기로 듣거나 두 배 속도로 듣게 되면 정보는 조금 더 빨리 수집할지 몰라도 남는 게 없다. 음. 에너지로도 남는 게 없고 내용으로도 남는 게 없고 영혼의 탁한 기운을 다스릴 수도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게 되면 내가 한 편을 듣더라도 좀 열린 마음으로 여유 있는 마음으로 침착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듣는 마음으로 노력하시는 게 현명합니다. 그래야만이 그 소리 에너지로도 내가 좋은 기운을 받고 그 깨달음도 나한테 전달이 되고 또 나아가서 내 몸의 탁한 기운이 스스로 다스려지는 작용을 합니다. 이 세 가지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내가 조급한 욕심을 갖게 되면 놓치게 된다. 그래서 지금 질문자께서는 마음이 너무 앞서고 너무 욕심이 앞서다 보니까 오히려 내가 마이너스 방법을 택하는 겁니다. 절대 바른 방법이 아니므로 오늘 수정하시기 바랍니다.